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
청소할 때 소자잖아. 그 청소. 이거는 부자야. 부부할 때 부자. 그거 보면 요게 뭐야? 빗자루 추자야, 이게. 빗자루 추자 아니에요, 그죠? 이거는 여자가 빗자루를 들고 있고, 이거는 뭐가 들고 있어요? 이, 이 변은 무슨 변이야? 이 변이 원래 고에서는 요렇게 써요. 그러니까 이게 손숫자 변이야. 그래, 안 그래요? 손에다가 빗자루 들고 있는 사람은 청소부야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청소하는 사람이지. 어. 손에다가 빗자루를 들고 있으면 청소부야. 그래, 안 그래요? 이 부자는 여자가 빗자루를 들고 있으니까 뭐 하는 사람이야? 가정주부다, 이 말이야. 가정주부. 어? 한문을 만들 때 그렇게 <laughs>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요게 손이야, 손. 옛날에 이게 이렇게 돌아오는 고니까 이걸 한 획으로 본 거야. 그래, 안 그래요? 이거를 쓸 때는 원래 이렇게 써. 손수변으로. 청소부. 음, 저와 같이 에, 여자가 빗자루만 들고 일을 열심히 하는 종 같은 아내. 청소를 하는 아내다, 이 말이지. 그래서 이 종 같은 아내를 이, 이 자를 쓰는 거야. 이거는 종 같은 아내니까 괜찮아. 결혼해서 살아도 돼. 그런데 네 번째 아내는 무슨 아내야? 네 번째 아내. 이거하고는 헤어지면 안 되는 거야. 예. <laughs> 네 번째. 첫 번째 아내는 뭐예요?
어머니 같으나,
음. 어머니 같은 아내. 두 번째는?
누나 같으나, 친구 같으나.
세 번째는? 동생 같은 아내.
아,
친구보다 동생이 더 잘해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슨 아내?
친구.
친구 같은 아내라. 그러면은 여동생 같은 아내는 오빠 오빠하고 따라요. 그래 안 그래? 오빠하고 남동생하고 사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. 여동생하고. 응? 그냥 오빠 오빠하고 따르면은 그런 대로 그냥 귀엽게 봐주고 한평생을 살아. 이런 거 괜찮아요. 누나, 누나 같은 아내 항상 의젓해. 뭘 하면은 내 말은 꼭 틀리고 저 누나가 저 부인이 하는 말은 맞아. 그러면 항상 그게 누나 같은 거야 그냥. 어, 꼭 자기 남동생 따뜻이 신랑을 뭐라고 꾸지람도 안 해요. 남동생한테 누나가 뭐 크게 꾸지람 안 하잖아. 아, 무슨 일을 저질러도 누나가 덮어줘. 엄마한테 비밀을 해주고. 그러니까 이거 참 든든한 아내야. 근데 어머니 같은 아내는 모든 잘못을 자기에게 돌려. 자기에게. 에? 내가 당신을, 내가 너를 낳아놔서 네가 저리 고생이지. 네가 잘못한 게 아니다.
그래 그래 어머니는 그래요. 어머니들은 내가 니를 잘못, 내가 어머니가 돈이 없어서 니를 공부를 못 시켜줬지. 네가 공부만, 엄마가 돈만 많아서 공부를 시켜서 네 큰 애가 될 애야. 그러니까 모든 건 내 잘못이야. 엄마가 어, 네가 엄마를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거야. 이렇게 애는 치켜 세워주고 엄마 지가 뒤집어 써요. 그래 안 그래? 근데 누나 같은 아내도 좀 그래. 누나 같은 아내도 동생이 사고를 친다고 누나가 참아요. 음. 그래서 이런 사람은 아주 좋은 마누라감이다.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점수가 낮은 게 종 같은 아내다. 그래서 요 사람을 만, 요런 아내를 만난 사람은 전생에 뭐라고 박 회장님?
고기 먹.
너무 못생긴 병든 여자를 끝까지 간호해주면서 도와준 사람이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그 여자가 죽어서 천사같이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마누라로 온 거지. 그러니까 평생을 어머니같이 보살펴주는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근데 지나가는 여자 뭐 곰보다 못생겼다 욕이나 하고 이랬으면 그 사람이 이런 여자를 만날까?
원수 같은 아내로 오겠네.
원수 같은 아내 만나는 거지. <laughs> 그러니까 정말 정말 어 좀 여자한테 억울한 일이 있어도 적어도 다음에 자기가 좋은 아내를 다음 죽어서 좋은 마누라하고 좀 초가집에서 오손도손 살고 싶으면 어떤 여자를 하나 대상을 골라가 못생긴 여자도 죽으라고 잘해주는 거야. 막 생일을 봐도 쫓아다녀서 선물 주고. <laughs> 그렇게 하면은 복을 많이 지면은 그런 아내는 보장받은 거지. 죽을 때. 야, 나는 눈 감으면 좋은 마누라가 기다리고 있겠다. 그래 안 그래? <laughs> 그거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야.
네.
그래 안 그래?
네.
그래서 이, 이, 이것이 그런 걸로 해서도 중요하다. 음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시험하게 right now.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